네, 안녕하세요. 달리는뮤지션입니다. 오늘 저는 상암 하늘공원 노을공원 둘레길에 왔습니다. 오늘 아주 벚꽃이 만연했네요. 날씨도 너무 좋고요. 네, 오늘은 금요일인데 이제 주말이 다가오잖아요. 각종 대회들이 있을 텐데 비소식이 있네요. 토요일 낮부터 시작해서 일요일에도 비가, 바람을 동반한 비가 참 많이 온다고 하는데, 대회를 신청하신 분들은 좀 비 소식이 좀 걱정이 되겠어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와이엠씨에이 하프를 신청해 놓은 상태거든요. 출발은 광화문에서 하고요. 차량 통제도 하면서 진행되는 대회이기 때문에 꽤 큰 규모의 대회로 생각하고 있는데, 비가 오면, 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죠. 한강 벚꽃 마라톤에서 이 코스를 뛰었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이름이 벚꽃 마라톤인데 벚꽃이 조금 덜 폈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미, 어, 많이 펴서 이파리가 초록초록한 푸른빛으로 변한 나무들이 많네요. 개나리도 이렇게 꽃이 지고 파랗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모자부터 바람막이, 그리고 뭐 쇼츠, 양말, 신발에 이르기까지 모두 살로몬 브랜드의 제품들로 착용하고 왔는데요. 오늘 신은 신발은 살로몬의 s-lab Spector라는 신발입니다. 사실 이 신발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정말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살로몬 브랜드의 신발을 트레일 러닝화에서는 많이들 신으시지만 로드화에서는 아직 좀 생소하지 않나 싶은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신발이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신발은 일단 풀코스를 세 시간 삼십 분 정도에 뛰는 마스터즈 러너들을 위해 만들었다라고 개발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중에 있는 레이싱화들은 이제 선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거죠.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뛰는 러너들을 대상으로 만들었다라는 컨셉인데요. 그 컨셉 방법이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느꼈을 때는 슈퍼 트레이너 느낌이 가까운 것 같아요. 제 관점에서는. 그래서 이 신발이 경쟁해야 되는 신발들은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투, 퓨마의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쓰리, 서코니의 엔도르핀 스피드 포인가요 지금? 그리고 나이키 줌플라이 식스, 그런 신발들, 이제 슈퍼 트레이너라고 카테고리가 되어 있는 신발들과 같이 분류해도 괜찮은 신발이고요. 그렇게 분류했을 때 저는 이 신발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슈퍼블라스트 투보다도 좋다고 생각해요. 일단 이 신발은 카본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 폼 구조로 그 신발 위쪽 폼은 페바 소재로 최상위 레이싱화에 쓰이는 소재가 쓰였고요. 그리고 밑에는 에너지 폼 플러스라고 이브이에이 소재인 것 같아요. 요즘 많은 러닝화 브랜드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죠. 페바 소재도 사용하면서 밑에는 좀 안정성을 추구한 이중폼 구조, 그리고 가운데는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는. 그래서 이 신발은 천천히 뛸 때도 안정적이고 이질감이, 레이싱화 특유의 이질감이 불편함이 없어요. 근데 빨리 뛸 때 그 탄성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 극찬을 했는데요. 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이에요. 가격이 무려 삼십이만 원입니다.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슈퍼 트레이너 포지션에 속할 것 같다고 했는데 가격은 무려 레이싱화, 레이싱화 중에서도 고가에 속하는 가격이죠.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할인을 통해서 한 십만 원 싸게, 한 이십이만 원? 이십만 원 초반대 구입을 할 수 있다면은 이 신발은 정말 괜찮은 신발인 것 같아요. 화사한 벚꽃도 정말 아름답지만 연두빛의 이 푸르른 빛깔의 이파리를 볼 수 있는 건 딱 지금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색감이 정말 너무 예쁘고, 나중에 조금만 지나도 얘네들이 조금만 자라도 굉장히 짙은 그런 초록색으로 바뀌잖아요. 지금의 색깔은 딱 이 시기만 볼 수 있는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고 맑고 화창한데 내일 비 소식이라니 뭔가 믿겨지지가 않네요. 이렇게 주말마다 비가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요즘 날씨가 참 오락가락한 날씨인 것 같아요. 정말 감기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콧물도 좀 나오고 코도 막히고 그런 상태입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여기 또 벚꽃이 잎게 폈네요.
하늘공원, 노을공원 조깅을 마치고요. 분수대 앞에 와 있는데 내일 모레 일요일날 와이엠씨에이에서 대회에서 하프를 나가는데요. 비가 온다는 소식 때문에 핑계가 생기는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잘 뛰고 싶은 마음, 퍼스널 베스트, 피비를 세우고 싶은 마음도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비 와서 힘들 것 같고 고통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열심히 뛰면. 이번에 서울 마라톤에서 풀코스에서 제가 하프까지 달렸을 때 한 시간 이십팔 분이었거든요. 그러면 뭐, 어, 하프만 뛸 때는 거리가 훨씬 짧아지니까 그러면 한 시간 이십육 분, 이십오 분 이렇게 바라보고 목표 설정을 하고 뛰어야 될 텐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직 스피드가 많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건지, 그러니까 조금 힘든 그런 젖산역치 페이스로 유지하는 거는 길게도 유지할 수 있겠는데 그 마라톤 페이스보다 조금만 더 빨라지면은 굉장히 금방 지치고 금방 힘들어지는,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제 스피드 훈련이 좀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마라톤에서의 기록보다 하프 마라톤 그리고 십 킬로미터, 텐 케이에서의 기록이 안 좋은 이유가 저는 정신력 그리고 젖산역치 페이스 이상의 그런 페이스에 대한 속도 훈련이, 스피드 훈련이 안 되어 있어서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실 분이 계시다면은 소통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달리는 뮤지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